안녕하세요. 워싱턴 윤주네의 윤주입니다. 요즘 한국 나라가 너무 시끄럽던데, 아유, 그 작은 나라에서 물고 뜯고 하는 소식을 들으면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너무 불쌍하게 느껴져요. 날도 추운데 한국에 사는 우리 국민들은 얼마나 마음이 추울까 생각됩니다. 요새 너무 추워요. 제가 살고 있는 이곳 메릴랜드는 한국과 똑같이 사계절이 뚜렷이 있는데요. 십일월 달만 해도 그리 춥다고 느꼈던 날씨는 아니었는데, 어우, 여기 미국 지난주부터 너무 추워졌어요. 날씨가 추워지면 사람이 게을러지죠. 아침에 더 일어나기 싫고 추우니 이불 속에만 있고 싶고요. 이불 밖은 위험해! <laughs> 두 번 움직일 거 한 번만 움직이게 되고요. 몸이 굼 떼어진다고 할까요? 그러니 겨울이 되면 기본 일, 이 킬로그램는 더 살이 찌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옷도 두꺼워지기 때문에 살이 찌는 것에 대해 덜 민감해지게 되죠. 저는 추워지면 왜 이리 입맛이 좋아질까요? 요즘 뭘 먹어도 꿀맛이라 <laughs> 제가 운동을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먹고 돌아서면 또 출출해지고, 먹고 돌아서면 또 입이 심심하고. 저만 그런가요? 청취자분들도 날씨가 추워지면 밥맛이 꿀맛인가요? 날씨가 추워지면 우리 신체는 더 체온을 따뜻하게 유지하기 위해 더 많은 열량을 필요로 한다고 합니다. 때문에 더 자주 배고픔을 느끼는 거예요. 또 겨울철에는 해가 짧아서 일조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바이타민 D가 부족하게 되고요. 바이타민 D가 부족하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되나요? 네, 우울해지겠죠. 그럼 우울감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받는데 이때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증가시켜요. 이 코르티솔이 식욕을 증가시킵니다. 이렇게 제가 많이 먹고 있는 이유를 과학적으로 증명해 보이니 기분이 좀 낫네요. 많은 여성분들이 그렇듯 저도 몸무게가 늘어나면 안 된다는 것에 대한 강박이 있거든요. 오늘은 십이월 오일 목요일 워싱턴 윤주네 지금 출발합니다.
청취자분들, are you hungry? 우리 여자들은 배, <laughs> 배고픈 거 못 참죠. 저는 정말 못 참아요. 제 친구들도 배고픈 거 못 참는 <laughs> 친구들 많은데요. 얼마 전에 타주에 사는 친구가 남편하고 대판 싸웠는데 그 이유가 배고픈 걸 못 참아서라고 해서 제가 한참 웃었거든요. 너무 공감이 돼서요. 친구와 남편이 선데이에 교회가 끝나고 조금 먼 곳으로 맛집 탐방을 가기로 했었대요. 친구 남편이 완전 미식가여서 멀어도 맛있다고 소문난 집 찾아다니시는 걸 좋아하시거든요. 친구도 좋아하지만 친구는 배고픈 걸 저만큼이나 못 참아 해요. 교회에서 우물쭈물 하다 보니 점심시간이 훌쩍 지나 두 시쯤에 출발을 했는데 배고프죠. 점심시간이 지났는데. 저도 매일 먹는 시간에 삼십 분만 벗어나도요, 배에서 꼬르륵거리고 신경질 나고 난리 나거든요. 저는 어떤 진수성찬이 저를 기다리고 있다고 해도 당장 배가 고프면 맛없는 오이라도 <laughs> 입에 뭐라도 넣어줘야 해요. 우리 여자들은 핸드백에 스낵 몇 가지는 가지고 다니지 않나요? 어쩔 땐 뭐가 있는지 몰랐는데 막 뒤지면 먹는 게 나와요. 친구는 가방을 뒤적거려 네모난 크래커를 찾은 거예요. 스프에 넣어서 먹는 한국의 촘크래커처럼 생긴 거 아세요? 미국 식당에서 스프를 시키면 크래커를 꼭 함께 주는데 남으면 그냥 가방에 챙겨오니까요. 스프에 넣어서 먹는 크래커가 두 피스가 하나로 포장돼 있는데 조심스레 비닐을 뜯는데 남편이 매서운 눈으로 친구를 째려본 거죠. 지금 그거 먹으려고? 어, 도저히 배고파서 못 참겠어. 친구는 간절한 눈빛으로 먹게 해달라는 신호를 보냈지만 남편은 단호하게 안 돼! 라고 외쳤답니다. 친구의 남편이 고작 크래커 두 개를 왜 못 먹게 했을까요? 정말 맛있는 음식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조금만 참아주세요 라는 의미가 아니고 지금 내 차 안에 부스러기가 많이 떨어지는 크래커를 먹겠다는 거야? 라는 의미였어요. 차에선 땅콩 하나도 못 먹게 하는 깔끔 남편인 거죠. 차에서는 음료만 허용된다라는 철칙이 있으신데 아이들이 어릴 때 아이들에게조차 스낵은 차에서 절대 못 먹게 했대요.
원래는 식구가 함께 움직이거나 부부가 함께 다닐 때는 거의 남편 차를 타지 않는데 그날은 부득이하게 어찌어찌 하다 보니 남편 차를 타게 된 거죠. 조심히 뜯어서 한 입에 다 넣으면 되잖아. 아, 나 진짜 안 흘릴 자신 있어. 안 돼. 이미 뜯는 순간 가루가 떨어질 거야. 나 차에서 사탕도 안 먹는 거 여보도 알면서 그래. 알지. 근데 나 정말 너무 배가 고파서 그래. 이봐 이봐 손 떨리는 거. 흘리면 내가 세차해주고 안에 배큐음도 내가 싹 다 해줄게. 안 돼. 조금만 참아. 십 분만 더 가면 돼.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원. 이깟 차 더러워지는 게 마누라보다 중요해? 친구는 욱하는 마음에 과자를 퍽 뜯어서 먹었고 마구 떨어진 가루에 남편분은 발끈 하면서 어떻게 됐겠어요? 네, 대판 싸움이 시작된 거죠. 친구 부부는 결국 목적지를 앞에 두고 그냥 차를 돌려 집으로 돌아왔다는 웃픈 얘기였는데요. 배고픈 건 저도 못 참아서 그런지 남편분이 너무하신 것 같더라고요. 무슨 차에서 짜장면을 먹겠다는 것도 아닌데. 제 주위를 봐도 배고픈 것을 여자들이 더 참지 못해요. 솔직히 배고프다고 예민해지는 여자들 많이 봤는데 배고프다고 짜증내고 예민해지는 남자는 <laughs> 본 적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아예 차 안에 늘상 식량을 <laughs> 구비해놓고 필요할 때마다 잘 찾아 먹죠. 견과류와 초콜릿 그리고 에이스 크래커 같은 과자예요. 초콜릿은 조심하셔야 해요. 여름철 차 안에 초콜릿을 놔두는 건 위험합니다. 대참사가 일어나거든요. 어쨌든 배고픔을 참지 못하는 이유에서 여성이 남성에 비해 왜 쉽게 비만이 되거나 식생활이 불규칙하고 체중 감량에 어려움을 겪는지 설명해 주죠. 미국 브룩헤븐 국립연구소에서 남녀의 음식에 대한 반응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뇌파를 측정하는 방식으로 행해졌어요. 과학자들은 남녀 스물세 명을 상대로 열여덟 시간 동안 굶은 뒤 자신들이 좋아하는 음식이 눈 앞에 놓여 있을 때 뇌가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를 측정한 거예요. 연구팀은 뇌파를 삼십 분 동안 측정하면서 피실험자들에게 사 분마다 새로 만든 음식을 보거나 냄새 맡고 면봉으로 찍어서 맛보게 했어요. 배고픈 피실험자들의 식욕을 최대한 자극하는 방식을 쓴 거죠? 우와, 저 같으면 괴물로 변했을 것 같아요. 뇌파를 측정하는 동안 피실험자들은 배고픈 정도, 음식에 대한 욕구 등에 대한 물음에 답하도록 했죠.
이후 두 번째 뇌파 측정 실시 동안 피실험자들은 음식을 외면하거나 먹고 싶은 욕망의 생각을 바꾸도록 요구받았어요. 남성의 경우 음식에 대한 욕구를 억누르려 했을 때 그것이 잘 이루어지는 것으로 뇌파 측정에 나타났지만 우리 여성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대부분의 여성 피실험자들은 자신들의 욕망을 억누르려 해도 잘 되지 않는 것으로 뇌파 측정에 기록이 되었답니다. 과학자들의 남녀의 이런 차이에 대해 여성 호르몬의 영향이라고 추정하면서 여성은 남성보다 음식에 대한 욕구를 더 느끼도록 진화되었을 가능성을 다음과 같이 제기했는데요. 여성은 임신과 육아를 해야 하는데 역사적으로 전 세계 대부분의 지역에서 음식이 충분하지 못했고 여성은 이세를 위해 가능한 한 많이 먹어야만 했는데 오늘날 개도국 이상의 경제 수준인 국가에서 음식 부족 문제는 사라졌지만 여성의 뇌 구조는 여전히 음식이 턱없이 부족했던 과거와 동일하다는 거죠. 결국 여성의 이런 모습은 임신, 육아를 위해 원시 시대 때부터 생긴 유전적 요인 때문인 것으로 설명이 되는데요. 여성 개개인을 탓할 수 없는 문제에 속한다는 거네요. 배고픔을 심하게 참지 못하는 저에게 위로가 되는 실험 결과가 아닐 수 없네요. 혹시 배고프면 포악해지시는 분들 계신가요? 아니면 신경질적으로 변하시나요? 저는 좀 짜증이 심해지긴 하는데 뭐 아무한테나 배고프다고 짜증내진 않고 <laughs> 사람 봐가면서 그런 부분을 남자들은 전혀 이해하지 못하죠. 예를 들어 배고픈데 밥 먹으러 나가는데 상대방이 꾸물거리면서 빨리빨리 안 하면 짜증나요. 제가 평소엔 인내심 짱이거든요. 오로지 배고플 때만 인내심이 없어져요. 여자가 배고픈 걸 못 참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남녀 차이 때문이기도 하다고 하네요. 한국의 보통의 남자들은 군대를 갔다 왔고 보통의 한국의 여자들은 군대를 안 갔다 왔기 때문이라는 말인데요. 미국은 여자도 군대를 많이 가니까 그럼 군대 갔다 온 여자들은 좀 더 배고픔을 잘 참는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허, 그렇다면 남자와 여자를 구분하지 말고 군대를 갔다 온 사람과 안 갔다 온 사람을 구분해야겠네요.
일단 이런 얘기가 나온 이유는요. 한국에서 군대 갔다 온 남자분들은 식욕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자들의 경우는 그런 경험이 없다는 거예요. 누군가에 의해 강제적으로 못 먹게 통제당하고 새벽 여섯 시에 발길질에 깨어나고 졸린데 못 자게끔 고문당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배고프거나 졸린 것을 참는 능력이 아무래도 좀 떨어진다는 군대 갔다 온 분들의 주장이에요. 군대 갔다 오신 청취자분들, 정말 그래요? 그래도 요샌 새벽 여섯 시에 발길질하고 일어나라고 발로 차면서 깨우고 그러진 않죠? 여자가 남자보다 배고픈 걸 못 참는 또 다른 이유로는 체격적으로 인한 비축량 차이가 나기 때문이에요. 보통 남자는 체구가 크고 체중이 더 나가고 남자에 비해 여자는 작고 체중이 덜 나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만큼 여자가 비축량이 적어요. 그래서 배고프면 바로 방전되기 때문에 더 못 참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 맛있는 걸 먹으러 가는 길인데도 무엇이라도 먹고 싶은 충동을 느끼는 거예요. 혹시나 아내분이 또는 여자친구가 배고프다고 짜증낸다면 다 큰 어른이 배고프다고 짜증낸다고 나무라지 마시고 아이처럼 입에 뭔가가 들어가서 약간이라도 채워지면 조용해져요. <laughs> 중간중간 군것질을 시켜서 극도로 배고파지는 것을 막는 것도 소소한 팁입니다. 워싱턴 윤주네를 청취하시는 여성 청취자분들은 맛있는 음식이 좋으세요? 술이 좋으세요? 개인 취향이긴 하지만 대부분 굳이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맛있는 음식이겠죠? 우리 여자들은 모이면 술보단 맛있는 거, 달달한 거 먹는 거 좋아합니다. 여자들은 남자들과 비교해 볼 때 단 음식을 참 많이 좋아해요. 물론 아닌 분들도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여자들의 성향상 친구들과 함께 맛있는 거 먹으면서 수다 떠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분위기 좋은 카페 같은 곳에서 맛있는 음식을 친구들과 함께 먹는 것은 여자들에겐 참 중요한 일상 중에 하나예요. 우리 여자들이 무지막지하게 먹을 때가 한 달에 한 번 있죠. 마법에 걸리게 되면 이상하게 평소보다 더 달고 더 많은 음식이 땡기게 돼요. 그때는 진짜 살이 찌든 말든 마구마구 닥치는 대로 먹게 됩니다. 좀 과장되게 말하면 그동안 참아왔던 밥은 물론 면 종류 또 칼로리 폭탄이다 싶을 만큼의 달달한 고칼로리 디저트까지 쉬지 않고 먹게 되죠.
말씀드렸죠? 좀 과장되게 <laughs> 말하면 이때 마음속 깊은 곳에서 살쪄! 살쪄! 살찌겠다! 그만 좀 먹어! 하고 아무리 말을 해도 절대 들리지 않고 컨트롤이 안 돼요. 몸에서 당기는 걸 어떻게 하나요? 또 우리 여자들 중 상당수는 스트레스 받을 때 먹어서 풉니다. 많은 여자들이 고등학교 때 인생 최고의 몸무게를 찍는 이유가 대입 스트레스 때문에 많이 먹어서 그렇다고 하죠. 마찬가지 이유로 직장생활 시작하고도 살이 붙기도 하는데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으니까 먹어서 풀어요. 스트레스 받아서 먹는데 먹는다고 스트레스 주면 당연히 포악해집니다. 암튼 남자들이 술이나 담배로 스트레스를 푼다면 우리 여자들은 먹고 씹고 삼키는 행동으로 이 스트레스를 풀게 되는데요. 이때 못 먹게 한다든지 또는 다 먹고 나서 배부른 상태일 때 건들면 야수로 변하게 되는 <laughs> 여자들도 있어요. 이렇게 말하고 나니까 우리 여자들 되게 이상한데요. <laughs> 배고프다고 난폭해지고 배부르다고 야수로 돌변하고요. 과장된 표현이라는 거 아시죠? 여자들은 식당에서 배불리 저녁을 먹고도 꾸역꾸역 디저트를 먹어요. 아이스크림이나 달달한 케이크 한 조각도 좋고요. 배불러 죽겠다고 말하고서는 무슨 소리야, 디저트 배는 따로 있지. 밥배 따로 있고 디저트 배 따로 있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우스갯소리가 아닙니다. 과거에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위장 조영 검사를 통해 이를 확인하는 실험을 한 적이 있었는데 배불리 식사를 마친 두 명의 실험자들에게 평소 좋아하는 디저트를 권했을 때 위장의 상태를 살펴본 결과 이미 음식으로 가득 찬 위가 움직이면서 내용물을 밀어내고 새로운 음식을 넣을 공간을 만드는 현상을 발견했어요. <gasps> 너무 신기하죠? 디저트 배와 밥배가 따로 있는 이유는 이 오렉신이라는 물질 때문인데요. 오렉신은 뇌의 시상하부에서 분비되는 물질이에요. 이런 현상을 쾌락적 식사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과거 디저트를 먹으며 느꼈던 맛의 경험이 뇌에 떠오르면서 순간적으로 식욕이 발생해 나타나는 것이라고 하네요. 쉽게 말해 뇌가 디저트의 달콤한 맛, 그 맛을 느꼈을 때 행복함을 느꼈던 걸 기억한다는 말이에요.
밥을 잔뜩 먹고 위가 꽉 찬 상태에서 좋아하는 음식이 또 나온다면 우리의 위는 좋아하는 음식을 위해 다시 자리를 만드는 것이죠. 그러나 배가 따로 있다는 표현처럼 실제로 위가 늘어나는 것은 아닌데요. 여기에는 두 가지 작용이 있는데 첫째는 위 속의 음식물을 십이지장으로 보내는 것이고요. 둘째는 식도 쪽의 위 부분이 느슨해지는 것이에요. 이렇게 하면 위에 임시 공간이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이로써 밥배, 술배, 디저트배는 따로 있다는 말이 맞는 것으로. <laughs> 단 언제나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건 아니고요. 또 모든 사람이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런 경우가 많기는 하지만 기호식품에 대한 선호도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건데 단 음식을 싫어하거나 술을 싫어하는 사람은 이 오렉신 반응이 일어나지 않겠죠. 어쨌든 우리 여자들은 달콤한 디저트에는 진심입니다. 한 사 년 전에 벽화 일을 해보지 않겠냐고 한 인테리어 디자이너분이 연락을 해오셨어요. 저는 미술을 전공했어요. 미대에서 그 밥 벌어먹고 살기 힘들다는 <laughs> 순수 미술을 전공했죠. 때문에 전공을 살린 일을 할 기회가 많지 않았지만 제가 캘리포니아에 살 때 벽화를 그리는 일을 했었거든요. 벽화 일 제안을 받았을 때 어, 가장 걱정이 되었었던 건 그 일을 안 한 지 십 년이 넘었었기에 자신은 없었지만 제 속마음은 너무 하고 싶었고 그 욕망이 꿈틀꿈틀 거렸어요. 그냥 캔버스나 도화지에 그리는 그림과 벽에 그리는 건 너무도 다르거든요. 그래서 더 자신이 없었지만 몇 번의 미팅 끝에 프로젝트를 맡기로 결정을 하고 작업 시작 전에 인테리어 디자이너분과 함께 벽화에 쓰일 재료를 사러 홈디포라는 스토어에 갔어요. 홈디포라는 가게는요, 가정용이나 상업용 모두에 쓰이는 자재를 파는 곳이에요. 별의별 게 다 파는데 뭐 페인트, 각종 툴, 톱, 망치, 삽 그런 공구죠. 창문도 팔고 문도 팔고 변기도 팔고 잔디 깎는 기계, 바베큐 그릴. 집 한 채를 짓는다라고 하면 거의 모든 재료를 홈디포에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국에선 디아이와이, do it yourself. 이 디아이와이가 흔해요. 이게 뭐냐면 전문 업체에, 업체에게 맡기지 않고 do it yourself. 어, 스스로 직접 하는 거예요. 차고 문을 고치고 변기 고무를 교체하고 집 앞 잔디를 깎고 뭐 또 집 앞 나무에 가지치기를 하고. 그래서 홈디포가 모든 동네에 하나씩은 다 있어요.
홈디포 얘기 너무 오래 했네요. <laughs> 어, 그래서 그 인테리어 디자이너분과 홈디포를 간 거예요. 그런데 그날 본인이 점심을 안 먹어서 너무, 너무 배가 고프니 빨리 사고 가자고 좀 저에게 짜증을 살짝 부리시더라고요. 어, 여기 떡이 좀 있는데 드실래요? 저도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항상 이렇게 군것질거리 가지고 다니거든요. 앞서 말씀드렸듯 저는 배고픈 걸 못 참아서 늘 간식거리가 차에도 있고 가방에도 챙겨서 다녀요. 아니에요. 빨리 끝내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나는 중간중간 대충 먹는 거 싫어하고 딱 자리 잡고 앉아서 제대로 먹어야 하는 스타일이라. 저도 그날 아침부터 바빴고 또 벽화 작업장이 버지니아라서 저희 집 메릴랜드에서 버지니아까지 작업 전 재료를 함께 구입하기 위해 만나는 자리였는데 그날 하필 비까지 부슬부슬 내리고 암튼 저도 일진이 썩 좋은 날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대충 재료를 사기엔 저에게도 힘든 점이 많았어요. 십 년 전에 했던 일이라 그리는 거는 둘째치고 재료를 사는 게 더 힘든 거 있죠. 종류도 너무 더 많아지고 모르는 재료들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다 보니 쉽게 이거 이거 이렇게 고를 수가 없었어요. 이 색하고 이 색상하고 요거 세 가지만 있으면 섞어 쓰면 되니까 다른 색깔은 안 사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걸 왜 나한테 물어요? 그리고 그림 그리는 사람이 알지. 아우, 나는 배고프다니까. 나 참, 뭐야? 그럴 거면 왜 사람 오라가라야? 차라리 처음부터 나보고 혼자 가서 재료를 사가지고 오라고 하지. 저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면서 기분이 엄청 나빴어요. 시작 전에 십 년 전에 했던 일이라 함께 많이 도와주셔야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그분도 인테리어 일을 하시면서 어쨌든 그림을 그리고 페인트를 만지시는 분이니까요. 제 딴에는 함께 머리 맞대고 의논해서 재료 하나씩 구입하자는 생각이었는데 이게 나을까요? 이게 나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우 진짜 나 모른다니까 왜 자꾸 배고픈 사람한테 자꾸 묻지? 하면서 성질을 막 내시는 거예요. 저도 배고프면 한 짜증 내는 사람이긴 하지만 가족에게만 그러지 남에게, 그것도 그리 친하지도 않은 사람에게 배고프다고 이리 화를 내지는 않죠. 그래요. 우리 여자들은 배고프면 완전 예민해진다고 여지껏 제가 앞에서 떠들어댔지만 보통 남편에게만 또는 남자친구에게만 성, 신경질을 <laughs> 내잖아요. 남에게 그러진 않아요.
정말 저에게 소리를 지르는 순간 너무 당황스럽기도 하고, 아, 이분과 이 일은 못하겠다 라는 생각이 퍼뜩 들면서 딱 선이 그어지더라고요. 재료를 아무거나 골라서 사서 나온 후 밥을 먹으러 갔어요. 물론 그분은 미안하다고 원래 배고프면 그렇게 신경질적이 된다고 사과를 하셨지만, 네, 이미 상한 저의 마음은 치유가 안 되더라고요. 한번 정남이 떨어진 사람과 어떻게 얼굴 보고 작업을 하겠어요? 밥 먹으면서도 그분 눈도 못 마주치겠더라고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전화를 드려서 일을 같이 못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그분 덕에 배가 고파도 남들 앞에서 배고프단 티를 잘 안 내게 됐어요. 어쨌든 배가 고프면 아주 심하게 유독 예민해지는 사람들이 있긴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인테리어 디자이너분처럼 말이죠. 그런데요, 배가 고프면 화가 나는 감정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극도로 배가 고픈 상황에서 예민함, 분노 등의 감정과 연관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영국 앵글리아 러스킨 유니버시티 캠브리지 캠퍼스와 오스트리아 크렘스 안데어 도나우의 사립대 공동 연구팀은 예순네 명의 성인 참가자를 모집해 배고픔 수준과 감정 간의 연관성을 알아봤는데요. 이십일 일 동안 참가자의 배고픔 수준과 감정적 웰빙에 관한 다양한 측정치를 기록했어요. 참가자들은 하루 다섯 번 자신의 감정과 배고픔 정도를 보고했고, 직장과 집 등 참가자의 일상적인 환경에서 관련 데이터를 수집했는데, 그 결과 배고픈 정도가 강할수록 분노와 과민 반응의 감정이 더 컸다고 합니다. 즐거운 정도는 낮았는데 이러한 결과는 참가자의 성별, 연령, 체질량 지수, 식이행동 및 등 특성 분노에 상관없이 동일한 결과가 나왔어요. 참가자는 배고플 때 평소보다 삼십칠 퍼센트 더 많은 짜증을 느끼고 삼십사 퍼센트 더 많은 화를 느끼지만 즐거움 수준은 삼십팔 퍼센트 더 낮았다고 보고했습니다. 결국 배고프면 짜증난다. 과학적인 이유가 있었네요. 청취자분들, 배고플 때 짜증 내는 거 괜찮지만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는, 상하게 만드는 짜증은 안 되겠죠? 사랑스러운 오늘 보내시고요. 윤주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